안녕하세요, 덕선입니다. 오늘은 퇴근을 했고 평일이에요. 오늘 날짜가 4월 23일 7시 24분인데 오진님이랑 떵옹이랑 만나서 팬밋업 장소 현장 답사를 먼저 가봐야지 코스 짜고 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사전 답사 가려고 준비를 다시 하고 있습니다. 일단 우산 오늘 비가 온다고 해서 하나 챙기고 입술이랑 파우치, 지갑, 다이어리.
이번 정류소는 강서구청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합정역 지하철 2, 6호선 환승역입니다.
워너블! 우와. 아니 왜 저러는 건지. 맛있다.
시장 내리꽂았더니
그치? 그치?
느낌이 좋지 않아.
화장실 갔다 온 사이 내 넣었어도 모를 거잖아.
아, 아닌데 화장실 안 갈 건데?
<laughs>
자기 혼자
합정역 5번 출구에서
일단 김치 삼겹살에서
김치 삼겹살에서.
쭉 내려오다 보면 CU가 보입니다.
아 근데 좀 찾기가 우리는 어려운데? CUCU에.
이거 근데 덕선이라서 어려운 거라고.
아 그래?
열렸습니다.
우와 우와 너무 좋다. 아직 반도 못 봤는데.
그런데? 열었어요.
아 진짜 좋다. 좋다. 냄새 좋다.
우와. 되게 좋은데?
그러네요. 딱 깔끔하다. 나 이거는 우리가 옮기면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여기 포토존 해놓고 앉아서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그거에 맞춰서 우리가 만들면 되긴 하잖아.
맞아.
덕선이 댄스 퀴즈.
아, 그건 해야지.
노래 퀴즈가 아니고
노래 퀴즈.
포토존 있는 채로 사진 찍을 수 있게 좀 크게 이런 사이즈로 만드는 거 1번. 2번은 투명 포카인데 내가 아까 보내준 거 봤죠?
막 우리가 준비한 복고 덕질 용품이라고 막 이런 식으로 막 이야기를 하다가, 자, 마지막으로 포토카드가 보이시죠?
썽옹이랑 덕선이 있는 분 손 들어주세요.
손들 아니야, 이게?
저 갈래요.
어이, 재밌다. <laughs> 개빡침.
양도 받아요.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좀 앞에 있는 것들 어차피 우리가 막 과한 걸 주지는 않으니까.
그럼 포토카드 20장만 맡기면 되는 거지?
그게 사실 너무 길잖아. 그래서 얼마나 어디를 보여줘야 될지도 고민을 되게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무대만 하면 30분 내로 할 수 있어. 네, 오늘은 저희 팬밋업이 딱 4일이 남은 날인데 다 준비가 거의 다 되어가고는 있지만 이렇게 막 이런 거 손목띠나 저희 손편지 쓸 엽서 같은 거는 모두 디자인 주문을 해가지고 모두 제작이 완료된 상황이고, 슬로건이랑 그런 도무송 스티커 같은 경우도 내일 배송이 온다고 해가지고 거의 다 준비가 되어가고 있는데, 가장 핵심으로 해야 되는 게 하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사실 제가 예전에 10대 때 덕질을 할 때는 뭔가 그런 인쇄를 해서 볼펜이랑 시간표 같은 거에 좋아하는 가수들의 사진을 직접 넣어가지고 편집을 했었거든요. 오늘은 그거를 워너원 버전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복고 덕질 용품. 일단 오시는 분들한테는 다 인쇄를 해가지고 드릴 예정이고, 추후에 만약에 가지고 싶다고 <laughs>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링크를 통해서 공유를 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미지화 해가지고. 근데 이 영상이 올라가고 좀 가지고 싶다고 하는 분들이 많을 경우에만 그렇게 하고, 사실 과연 가지고 싶어 하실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일단 그러면 오늘도 무사히 해야 할 영상을 찍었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못 보여드린 영상들이 많아서 최대한 빨리빨리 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뭐야?
스티커 제작했는데, 아니, <laughs>
제작했어요? 오라 하나 둘. 와, 이쁘다.
괜찮다. 사이즈 괜찮다.
이쁘다.
와, 이건 뭐야?
슬로건 이것도 양쪽 양면이에요.
노트북에 붙이면 되겠다.
이렇게
우와,
오, 예쁘다.
예쁘죠?
이쁘다.
두 개가 한 짝이야? 아, 양쪽으로.
예쁘죠? 사이즈 괜찮다.
이쁘다.
이렇게 앞면 뒷면.
약간 그렇게 하지. 아, 대두 그거 있잖아.
귀엽다. 이거 대두컷이에요. 그쵸.
영원히 원어원.
영어예요.
이건 이거야. 이거?
켰고요. 예, 치킨.
내 거야, 내 거.
네!
커피 내리지.
치킨 타임.
조용히 해. 잘 썼지? 해?
또 나 종이랑 잘래.
아니야, 종이랑 떼줘.
아니, 저거 책 뜯어봤어?
응.
제대로 왔어?
얌이 나와.
나시카, 나시카.
왔어?
나시카.
맞아. 아, 그러면 도깨비 나타나는 거야?
성우가 나타나. <laughs> CD 플레이어.
안녕하세요.
덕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예쁘면서
안녕하세요. 적당히 바람이 시원해 기분이 너무 좋아요. 유후.
아니, 팬밋업 걱정 안 해, 진짜로?
아, 걱정되지.
걱정이 됐다가 아무 생각이 없었다가 <laughs> 약간 그래요.
나도. 근데 나는 저거를 만들 때는 내내 걱정됐다. 왜냐면 내가 못할 것 같았거든. 왜냐면 일주일 내내 하나씩은 해야지 가능한 일정이었는데 거기다가 일요일에 시작이면 토요일 전에는 무조건 배송을 다 받아야 되잖아요.
맞아.
근데 그쪽에서 문제가 계속 생기는 거야. 뭐 파일을 보내면 뭐가 덩선즈로 돼 있었어, 한 번은. <laughs> 아니, 그러니까 덕선즈야 돼. 엄청 고민했어. 이거를 수정하면 안 올 것 같은 거야, 시간 내에. 그래가지고 전화를 해서 아, 이거 오타가 났는데 거기서 수정이 되냐 이랬더니까 DUCK라 해야 되는 DUNK로 돼 있는 거야.
그게 이제 내가 <clears throat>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걸 할 수 있으면 모르겠는데 그런 건 전혀 못하고 그냥 난 항상 보고용 PPT 막 이런 것만 만들어봤으니까 이런 디자인된 예쁜 PPT 이런 걸 만들어 본 적이 없는 거야. 그래서 불안했지 나도.
그래서 그때는 하면서 우리도 정리되니까.
못해도 11시, 11시 반에 만나야겠는데?
그 11시에 또 우리끼리 만나서 뭐 음료 왜?
우리가 못 만나. 우리
개안시 전시야.
전시.
둘이 만나면 돼.
아 그래? 우리 둘이 만나서 그러면 음료수랑 뭐 이런 거.
과자 같은 거.
다과를 사. 아, 그러니까 덕선즈입니다.
아니라 덕선즈만 주래.
그냥 쭉 쓰고 마지막에 from만 바꿔 쓰는 게 낫지 않아?
온 사람들한테 주는 건데 아무도 안 오시면 무슨 의미가 있어?
엄청 엄청 걱정했는데? 조금으로 할까?
뭐 조금?
조금. 엄청 걱정했어? 엄청으로 가 그럼.
솔직히 걱정 안 했어.
오, 다 찍혔다.
오.
<laughs> 티저로 이거 내보낸다.
엄청 남겨도
그냥 아니 그냥 우리끼리 놀면 되잖아. 근데 걱정했지. 우리 너무 일벌이잖아.
한두 번이야?
아니 이거는 좀 크잖아.
너무 너무.
아, 저기요.
너무 거칠게 쓰시거든요?
오늘이 토요일이어가지고 내일 있을 팬밋업에 어떤 게 더 빠졌는지 한번 체크하려고 합니다. 일단 현수막 제작을 처음에 이렇게 했는데 아 진짜 속상해 죽겠어. 애들 얼굴이 다 깨져가지고 이거는 못 쓸 것 같아. 너무 속상해. 이거 원래 했는데 화면에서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너무 깨졌어. 애들 얼굴 픽셀이. 보이시나요? 너무 예쁜데 사진을 좀 예쁘게 찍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하나를 더 제작했어요. 그냥 이거는 일러스트 그려가지고 직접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 여기 1 101 1 있고 101 101 있고 여기 뭔가 우주로 가는 별을 보러 가는 느낌으로 별 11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게 메인 포토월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써봤고 일단 특전을 다 포장을 완료를 했는데 이거를 저희가 엘홀더에다가 그러니까 엘홀더도 구성에 있어요. 그래서 다이소에서 엘홀더를 사왔습니다. 요거 제작한 거를 가운데다가 붙여서 두려고. 뭘로 하지? 그럼 얘는 나시카.
그다음에
테두리 그럼 이렇게 대충 찍어도 돼, 해도 되지?
이거 선 다 튀어나가도 돼.
그걸 왜 이제 말해?
그렇게 공들여서 안 잘라도 돼. 붙일 거라서.
나 또 욕심나나.
1, 2, 3, 4. 비상해 지하에 길가에 사랑 설렘 첫 느낌. 근데 봄바람이 어려워.
진짜 어려워.
중간에 워너원 그것 좀. 나 이거 마콘에서도 못 외웠잖아. <laughs> 오진이가 하면 따라했어. 약속해.
약속해!
오, 안 해?
이거까지밖에 몰라.
아니 그래? 지훈이 봐. 이거 봐. 귀여워. 이거 봐.
어, 귀엽다.
이게 그거잖아. 마이크에 하는 거.
아. 어, 이거 예쁘다.
예쁘다 이거.
이것도 예쁘다.
두 장? 색깔 예쁘다.
한 장이 두 장 같아.
응. 두꺼워서?
어, 그거.
이거 지성이랑 성우.
야, 근데 나는 이게 너무 귀여워, 이거.
뭐? 요구르트? 지성이랑 성우. 아, 옆에 요구르트가 있어. 관린이.
생각보다 깜찍하지?
어. 파도. 해변. 근데 우리는 다행이야. 최애가 똑같아서.
맞아.
레인보우 샤베트. 지금 시간이 없어. 너무 바빠.
팬밋업 전날이고 <laughs>
아, 지금 정신이 없어.
스트레스 폭식이.
<laughs> 집에 가서 야식 먹을 거예요.
파인트.
레인보우 샤베트. 아시겠어요?
자리에서 상품을 주문하였습니다.
예쁘지, 다발?
봐봐. 어, 예쁘다.
얘로 등신대 만든 적 있어.
등신이라고 한 줄 알았어.
양면 테이프로 마이크에 붙여. 이거 들어갈 때 한 장씩 같이 주면 돼. 밑으로 내려야 돼.
연한.